자, 십사 번 삼각함수 문제죠. 우리가 삼각함수 문제가 조금 이제 난이도가 높은 문제로 나올 때 우리가 알아둬야 할 개념들이 몇 개가 있죠. 그거 먼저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자, 우선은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끼인각 알고 있어야 되고, 자, 두 번째 사인 법칙. 사인 법칙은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는 이알이다. 이걸 통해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대문자 R로 표현을 하는 거죠. 아, 대문자 R을 알고 있을 때 어떤 각을 알고 있으면 변의 길이를 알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각들의 비가 결국 길이의 비랑 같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이 사인 법칙을 통해서 알아낼 수 있는 거죠. 세 번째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은 자, A제곱, 자, 변의 길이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다. 우리가 코사인 법칙을 쓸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지금 변의 길이가 다 제곱의 형태로 표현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변의 길이를 하나의 미지수로 모두 표현하고 있다면 우리가 코사인 법칙을 썼을 때 그 미지수가 모두 소거가 되고 코사인 A 값을 결국 구해낼 수 있다. 그래서 잘하면 A, 이 세타 값까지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법칙이 바로 코사인 법칙이다. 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이 전개가 안 돼도 만약에 삼각함수 문제를 만났다 하면은 코사인 법칙은 그냥 습관적으로 한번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비 위에 에이디, 디비는 삼 대 이인, 아, 그러면은 삼 케이, 이 케이로 잡을 수 있겠죠. 점 D를 잡고, 자, A를 중심으로 하고 D를 지나는 원을 O라고 할 때, 자, O와 선분 에이씨가 만나는 점을 E라고 했으니까 마찬가지로 변의 길이는 삼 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sin A 대 sin C가 팔 대 오라는 건 우리가 방금 배웠듯이 변의 길이가 팔 대 오라는 거니까, 자, 오 케이로 표현되어 있으면 비씨의 길이는 팔 케이가 되겠죠. 자연스럽게. 자, 이때 에이디이와 에이비씨 넓이의 비가 구 대 삼십오다. 자, 그럼 우리 첫 번째로 배운 사인 끼인각을 이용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을 활용하면, 자, 구 대 삼십오는, 자, 삼각형 에이디이의 넓이를 먼저 구해볼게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sin A 곱하기 삼 케이 삼 케이니까 구 케이 제곱이겠죠. 대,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이때 에이씨 넓이를 아까 아직 모르니까 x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이 공식을 통해서 결국 x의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이 넓이는 이분의 일에 sin A 곱하기 자, 오 케이 곱하기 x입니다. 자, 그러면 결국 소거할 거 소거해주면 구 대 삼십오는 sin A랑 이분의 일은 소거가 되죠. k도 하나씩은 소거해줄게요. 구 케이 대 오 엑스니까 아, x가 뭐가 들어가면 딱 맞아요. 칠 케이가 들어가면 맞겠죠. 아, 그래서 x가 칠 케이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반지름의 외접안의 반지름의 길이, 아, 결국 r을 알려준 거죠. 칠일 때, 자, 그러면은 아, 이게 칠이니까 십사 이런 식으로 일단 먼저 대입을 해볼게요. 아, 이때 원 O 위의 점 P에 대하여 삼각형 피비씨 넓이의 최대값, 아, 이게 우리 결국 구하려고 하는 거죠. 우리 구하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피비씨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자, 우선 비씨의 넓이는, 아, 길이는 지금 정해져 있죠. 팔 케이라고. 그럼 우리가 최대값을 나온다는 건 지금 값의 범위가 있다는 건데, 결국은 P가 밑변의 기준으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을 때, 그 말은 결국 뭐겠어요? 아, 원에 접하고 있는 비씨에 평행한 선분을 그렸을 때 원에 접하는 부분을 P라고 우리가 설정을 하면 그게 최대값이 되겠구나. 이해돼요? 이해되시죠? 왜? P가 그것보다 내려가면 높이가 그만큼 낮아지는 거니까 수직으로 접하고 있을 때 비씨에는 평행하고 있는 그 선분에 P가 접할 때 최대값이 되는구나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아, 그럼 여기까지 했는데 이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막힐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코사인 법칙을 한번 써보는 거예요. 왜 우리가 지금 비씨, 에이씨, 에이비의 길이를 모두 하나의 미지수에 대한 식으로 지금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B의 각도를 세타라고 하고 한번 코사인 법칙 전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칠칠이 사십구 케이 제곱은 이렇게 코사인 법칙을 쓸 수 있느냐 아니면 머뭇거리면서 쓰지 못하느냐가 이 문제를 풀 수 있느냐 없느냐를 어, 좌우한다고 보시면 돼요. 육십사 케이 제곱 더하기 오, 이십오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케이 곱하기 팔 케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 자, K 다 소거 가능하죠? 그럼 정리해주면 사십구는 자, 팔십구 마이너스 바로바로 계산해 줄게요. 팔십 코사인 세타. 어, 또 정리해주니까 코사인 세타는 이건 정리는 쉬우니까 바로 해버릴게요. 이분의 일이다. 자, 근데 세타가 지금 예각이죠? 그럼 세타는 뭐라는 거예요? 삼분의 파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아, 그러면 세타가 삼분의 파이니까 사인 법칙에 한번 대입해 봅시다. 우리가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고 있으니까. 자, 보자. 세타를 다시 대입해주면 사인 삼분의 파이 분의 칠 케이죠? 칠 케이가 십사인 거니까 사인 삼분의 파이는 뭐예요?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럼 그냥 계산 바로 해줄게요. K는 루트 삼이구나. 자, 계산할 때 암산이 안 되면 꼼꼼하게 이렇게 소거해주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우리가 그럼 K는 루트 삼 중요한 정보를 하나 얻었죠. 그럼 비씨의 길이가 팔 루트 삼이라는 거 알았고, 자, 에이피의 길이도 삼 케이니까 삼 루트 삼이라는 거 알았는데, A, 뭐 이걸 수순해버리니까 H라고 주, 둘게요. 아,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아직 우리가 모르는구나. Y로 한번 잡아봅시다. 근데 우리가 세타를 알고 있고 직각이죠. 그렇다는 거는 아, 결국 사인 세타는 오케이분의 Y잖아요. 근데 우리 사인 세타가 뭐라는 거 알고 있어요? 이분의 루트 삼이라는 거 알고 있고 K가 루트 삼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오 루트 삼분의 Y죠. 아, 그럼 결국 Y까지 알 수 있겠네. Y는 이분의 십오다. 는 이분의 십오다. 그럼 우리가 삼각형 피비씨의 맥시멈 넓이는 뭐겠어요? 이분의 일 곱하기 팔 케이니까 팔 루트 삼이 밑변의 넓이가 될, 길이가 될 거고, 곱하기 높이는 이분의 십오 더하기 삼 루트 삼이 되겠다. 이거 약분해주면 사가 될 거고, 전개해주면은 삼십 루트 삼 더하기 십이에 삼 곱하는 거니까 삼십육. 이게 답이 되니까 선지에서 찾아주면 사 번. 사 번이 답이 됩니다.